이거 이준석과 명태균 간의 관계가 제 예상보다 훨씬 깊은 것 같습니다. 과거 이준석 국민의힘 당대표도 명태균이 만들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오늘자 온라인 커뮤니티에 동시다발적으로 놀라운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바로 이준석이 과거 국민의힘 당대표에 도전하던 시절 여론조사 기사인데, 충격적인 건 이 여론조사를 진행한 업체입니다. 이미 여러 유튜브 매체에서도 다룬 내용처럼 명태균이란 사람이 피여론조사 업체의 사실상의 소유주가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된 적이 있었는데, 주목해야 할 부분은 기사에 나오는 미래한국연구소입니다. 놀랍게도 어제자 한겨레 단독 보도에 따르면 김건희의 초대로 윤석열 대통령 취임식에 초청된 명태균의 직함은 미래한국연구소 회장입니다. 심지어 회사 주소지를 보면 경남 창원시 의창구로 명태균의 직함과 이준석 여론조사 기사에 나오는 미래한국연구소는 동일한 곳으로 추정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명태균이라는 사람이 무슨 수를 쓴 것인지는 몰라도 특정 후보에게 유리한 여론조사를 통해 정치 컨설팅을 해준 것 아니냐는 의혹도 있다는 것입니다. 가뜩이나 이에 대해선 과거 창원시장을 지냈고 현재 창원 성산 지역구의 허성무 의원도 오늘자 장윤선의 취재 편의점에 출연해 비슷한 취지로 말한 바 있습니다. 고로 어제 뉴스토마토 보도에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이나 함성득 교수가 말한 것처럼 이준석이 과거 국민의힘 전당대회 때부터 명태균과 붙어 다녔고 항간에 도는 의혹이 사실이라면 결국 이준석의 국민의힘 당대표도 이 명태균이라는 사람이 사실상 만들어준 것 아니냐는 합리적 추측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명태균과 이준석 간의 커넥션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다른 여러 정황도 있는데, 이 부분은 사장 남천동 팀의 충격적인 해설로 가름하겠습니다.
이준석 대표가 전당대회 때 붙어 다니면서 눈에 띄었다고 말씀하셨는데 사실 정확하게 따지면 그 당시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이준석 대표는 몇 명 없었습니다.
없었어요.
책사 자체가 없었고 사무실이
왜냐면 사무실이 없었어.
아.
없었습니다. 무슨 말이냐? 실제로 명태균이 그때부터 붙어 다녔다고 한다면 이준석 당대표를 만든 일 등 공신 중에 한 명이었을 겁니다. 아예 소개가 되지 않은 일 등 공신 중에 한 명이었다라고 하면 그때부터 지금까지 쭉 이어왔었던 사람이다.
그렇죠. 말하자면 정치 신인인 윤석열 대통령 부부가 명태균 같은 이런 사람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네.
누가 소개를 시켜줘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럼 누가 소개시켜? 지금 정황으로 봤을 때는 이준석일 확률이 매우 높다.
아, 그럼요.
나중에는 어떻게 뭐 김건희랑 연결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 과정에 중간 역할을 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고요.
결국 현재 이준석이 뉴스토마토의 보도를 이악물고 김빼기하는 이유가 이것이라 생각합니다. 영상 말미에 임경빈 작가가 말했고, 심지어 저도 어제 의심했던 것처럼 김건희와 명태균 간의 다리를 놔준 것이 이준석 아니냐는 것입니다. 또한 앞서 말한 것처럼 명태균이 이준석 국힘 당대표를 만드는데 크게 일조했고, 그리고 이 과정에서 혹여나 불법적인 수가 있었다면 명태균의 실체가 폭로됐을 때 이준석은 단순히 정치 생명이 끝난 것이 아니라 빵에 가야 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물론 이 모든 건 의혹 제기이고 지금까지 나온 보도를 기반으로 한 추정이기에 확언을 할 수는 없습니다만, 그게 아니라면 이준석의 오락가락하는 갈짓자 행보는 도대체가 이해를 할 수 없습니다. 자, 뉴스토마토의 김건희 공천개입 보도가 점점 예상치 못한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는데, 김건희의 국정농단도 국정농단이지만 언제든 개고기를 팔아 이들에게 부역할 여지가 있는 이준석의 실체를 까발리는 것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끝으로 현 정국에서 이준석이 정말로 두려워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제대로 탁월해버린 헬마우스 임경빈 작가의 이준석에 대한 분석 공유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왜 이게 치명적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냐면 이준석의 정치 상징성의 핵심이 뭐냐? 나는 윤석열과 대치하는 사람이고 나는 김건희를 저격했던 사람이야. 그래서 나는 그 두 사람한테 탄압받아서 쫓겨난 사람. 이걸로 가야 되는데, 아니 지금 들여다보니까 이천이십이 년 오월 유월 그 선거 국면에서는 이준석 당시 대표가 명태균 얘기 듣고 김건희 얘기 듣고 해가지고 김영선이라는 사람이 창원 의창에 꽂혀 들어갈 말도 안 되는 공천이 이루어질 때 도장을 그냥 찍어줬어요? 그럼 바보란 얘기 아닙니까? 근데 이준석의 거짓말의 패턴은 뭐냐? 자기가 유리할 땐 자기가 유리한 대로 얘기합니다. 맨날 나가면 뭐라고 합니까? 지방선거 대선 내가 이거 대승했다. 이제 와서는 오늘 뭐라고 했습니까? 토마토에서 그렇게 얘기하죠. 윤상현한테 그때 다 맡겨가지고 난 모른다. 나는 그냥 윤상현이 와서 사인하라 그러면 사인하는 사람이다. 김영선이 갑자기 창원에 꽂힌데 이상하다고 생각 안 하는 사람이다. <laughs> 바보라는 얘기잖아요. 바보. 그러니까 지금 자기가 불리하니까 바보로 가겠다는 거야. 왜냐? 그때까지는 윤석열, 김건희하고 내가 한패였다는 거를 들키면 안 된다는 거지.
아.